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단비가 내리고 있죠. 봄비죠. 일기예보에서는 조금 더 꽃샘추위가 올 것이다 라고 예보하고 있지만 봄비가 왔으니 아, 정말 이제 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봄을 맞이하실 때 건강하시고 또 이 한 주간 복된 한 주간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앞뒤로 인사하실 때 깊은 순종으로 풍성한 감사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됩시다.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깊은 순종으로 풍성한 감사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됩시다. 사순의 계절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낮 온도가 24도까지 올라갔어요. 이제 완연한 봄이지요. 겨울 내내 죽은 줄 알았던 나무들이 벌써 새싹을 돋고 있고 또 안 보이던 벌과 나비가 어디서 이렇게 살아났는지 날아다니는 것을 보면 야, 또 한 번 계절이 바뀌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계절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변화되어지는 그러한 복된 성도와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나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을 기쁜 마음으로 순종과 헌신의 마음으로 걸어가는 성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순절을 지내며 예수님의 3년의 행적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지도를 펴놓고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어디 어디를 다니셨고 또 어떠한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가 한번 살펴보았지요. 3년의 시간인데 참 예수님께서는 많은 지역을 다니셨더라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해라고 부르는 바다가 있죠, 이스라엘에. 그리고 그 위쪽에 조그만 갈릴리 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갈릴리 호수가 있고 밑에는 사해가 있고 이 갈릴리 호수와 사해를 연결하는 강이 바로 요단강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지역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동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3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을 행하셨다는 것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예수님의 사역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남쪽에 예루살렘 중심으로 이루어진 사역이 있었고 또 북쪽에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사역이 있었다는 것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곳을 오고 가며 중간중간 많은 지역과 동네에서 많은 일들을 행하셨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사역을 보니까 갈릴리 지방을 중심으로 하는 사역, 그리고 남쪽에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는 사역, 이렇게 구분질 수가 있겠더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북쪽 갈릴리 지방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여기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사건으로 더 유명하지요. 그 시작은 이렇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절 말씀이 그렇죠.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게네사렛 호수가 곧 갈릴리 호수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여러 지역에 인접해 있어요. 호수가 제법 커요. 그래서 어느 동네에 인접해 있는가에 따라서 그 갈릴리 호수를 다르게 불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게네사렛 땅에 인접해 있던 사람들은 그 땅을 뭐라고 불러요? 당연히 게네사렛 호수, 이렇게 불렀다는 겁니다. 그러나 같은 갈릴리 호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말씀 자체로도 큰 위로와 위안이 되었어요. 어떤 기적을 베푼 것도 아니고 이적을 베풀지도 않았지만 그냥 전하시는 그 천국의 말씀이 너무도 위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밤낮으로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어느 날 아침입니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밤새도록 일하도 수고해도 아무 소득을 얻지 못한 어부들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베드로라는 어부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듣고자 따르는 사람들을 해변에, 해안가에 머물게 하시고 이제 밤새 허탕치고 집으로 가기 위하여 그물을 싣고 배를 대고 있었던 베드로의 배에 올라 말씀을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해안가에 앉아 있거나 서 있는 것이고 예수님께서는 바다 위에 지금 그들을 향하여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4절 말씀을 보니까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올라와 계신 상태죠. 그리고 말씀을 마치시자 바로 옆에 있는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밤새 그물질을 했습니다. 고기를 잡지 못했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기 위하여 배를 바닷가에 대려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만남입니다. 다시 말하여 피곤한 몸으로 퇴근하는 길에 우연치 않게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하고 베드로의 그 나이가 비슷한 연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둘 다 30 정도 됐겠죠. 그런데 처음 만난 이 사람이, 이 청년이 말이죠, 다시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기진맥진한 상태고 그물도 다 씻었고 집에 가서 좀 먹고 자야 되는데 다시 깊은 곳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이 예수님의 말씀 별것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너무 말씀을 짧게 보잖아요. 1절, 2절, 3절. 그러니까 사실 그 사건들이 막 긴박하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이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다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그 말이 사실 엄청난 결단을 요구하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퇴근하려고 다 정리했어요. 그물도 씻었어요. 몸은 피곤하고 이제 집에 가서 좀 먹고 한숨 푹 자고 또 일해야 되는데 또 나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때요, 기분이? 짜증나잖아요. 힘들잖아요. 귀찮잖아요. 또 평상시에 뭐 예수님이라는 분 알았습니까? 오늘 처음 만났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나이가 지긋해가지고 어른이기 때문에 말을 들어야겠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똑같은 연배에 똑같은 30대 청년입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 이 예수라고 하는 청년의 말을 굳이 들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들을 이유도 없죠. 아마 그물질 해보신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고추밭에 비닐 벗기는 일 힘들죠? 많이 힘들어요. 그런데 그물질은요, 몇십 배, 몇백 배 힘듭니다.
얕은 곳에서 그물을 내리고 올리는 것도 벅차요. 하물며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린다는 것, 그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또 당시에 어업 기술이라는 게 뭐 발달했나요? 그물이라고 해도 쭉 찢으면 찢어지는 뭐 그런 기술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얕은 물에서 그저 그런 그물로 고기 잡는 것이 일반인데 깊은 곳으로 또 가라고 해요. 가본 적도 없는데. 번거롭고 힘들고 귀찮은 것을 지금 예수라는 청년이 자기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는 이런 답변을 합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는 베드로, 어떻게 됐나요? 생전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그의 인생을 바꾸어버리는 놀라운 사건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사건을 보며 우리는 자연스럽게 두 가지의 궁금증, 두 가지의 질문을 직면하게 됩니다. 첫째는 왜 깊은 곳이었을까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훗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셨을 때 그 기적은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그 떡덩이가 담긴 바구니 안에서 일어났어요. 그렇죠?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 바구니 안에서 일어났어요. 바구니의 깊이는 얼마나 될까요? 바구니의 깊이. 깊어야 뭐 한 자나 될까요? 얕잖아요, 바구니가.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 보잘것없는 그 바구니, 얕은 바구니 안에서 일어난 기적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깊은 곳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바구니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인데 굳이 깊은 데로 가라고 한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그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깊은 곳에 고기가 많기 때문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그냥 고기만 잡는 기적을 예수님께서 보이실 작정이었다면 뭐하러 깊은 곳으로 갑니까? 그냥 우편으로 그물 한번 던져봐라 이렇게 얘기해도 고기는 잡았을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는 얕은 곳, 우편이나 좌편에 그물을 내려라가 아니라 깊은 곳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순종과 감사의 깊은 것과 얕은 것이 존재한다는 사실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깊은 순종의 자세가 있는 것이고 얕은 순종의 자세가 있는 거예요. 또 그 순종에 따라 깊은 감사의 경험이 있는 것이고 얕은 감사의 경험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깊은 순종과 깊은 감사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깊은 순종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깊은 순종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가 구약성경 가나안 정탐 사건에서 등장합니다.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각 지파에서 대표를 뽑아 보내게 됩니다. 모두가 순종하였어요. 처음 보는 가나안 땅으로 용기를 가지고 들어가는 순종 그들 모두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후에는 두 패로 나누게 되었어요. 한쪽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한 사람들과 다른 한쪽 여호수아와 갈렙은 지금 당장 들어가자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보세요. 처음에는 순종했지요? 모두가 똑같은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달라요. 순종은 모두가 하였지만 깊은 순종, 깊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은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깊은 순종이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마음, 하나님 뜻에 맞는 순종은 깊은 순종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겉으로만 마지못해 체면상 하는 순종은 형식적인 순종이죠. 이것은 깊은 순종이 아닙니다. 때로는 깊은 순종을 보일 때 어리석어 보이기도 합니다. 이성적으로, 수학적으로 전쟁을 벌이면 질 수밖에 없는 그 답이 나와 있는 상황에서 전쟁을 벌이자라고 주장하는 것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다 같이 죽자, 그런 말과 똑같잖아요. 그러나 깊은 순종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뒤따르는 겁니다.
깊은 순종의 자세를 보이고 믿음을 갖고 있었던 여호수아 갈렙은 훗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았지만, 얕은 순종, 형식적이고 거칠에만 순종하였던 그들 모두가 광야 40년의 세월 동안 다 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깊은 순종이 이와 같이 큰 축복과 감사를 동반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신 대가였고 그 감사와 그 축복은 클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밤새도록 그물질했어요. 기진맥진한 상태예요. 깊은 곳으로 가려면 또 배를 노저어 움직여야 합니다. 갈릴리 호수가 우리가 호수라고 하지만 어디를 보니까 또 바닷가라고 얘기하잖아요. 왜? 그만큼 크기 때문이에요. 갈릴리 호수가 길이가 21km입니다. 폭은 13km입니다. 때로는 광풍도 불어요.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이게 호수인지 바닷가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바닷가다, 어떤 사람들은 호수다, 이렇게 각자 편하게 불렀다는 거예요. 왜? 그만큼 넓기 때문에. 또 깊이는 수심이 60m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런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린다는 것, 여러분, 이건 보통의 순종이 아닌 거예요. 그것도 처음 보는 예수라는 사람의 말을 듣고서는 사실 미련하고 어리석은 행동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 말씀에 깊은 순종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두 번째 궁금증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왜 베드로는 순종하였을까? 처음 보는 예수의 말에 왜 순종하였는가라는 궁금증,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베드로는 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렸을까요? 그는 이미 밤새도록 수고하여 한 번의 실패를 경험했는데, 아무 소득이 없었는데, 온몸은 기진맥진하였는데 왜 순종하였을까? 그 말씀이 5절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요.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무엇을 의지해요? 말씀입니다. 말씀. 사람의 지식이 아니에요. 경험이 아니에요. 누가 보증 쓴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깊은 순종은 자기의 판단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깊은 순종은 내가 선택하는 것도 아닙니다. 깊은 순종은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고 그 말씀을 붙잡고 믿는 신앙적 결단인 거예요. 말씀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이다. 말씀을 의지하면 불가능도 가능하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사는 자, 그가 곧 이 땅의 놀라운 성공자요 승리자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이유는 나의 힘과 능력, 어떠한 대가가 이미 보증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성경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약속된 축복까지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처음 만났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왜? 말씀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의지할 때 기적이 나타났어요. 우리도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베드로와 같은 깊은 순종과 깊은 감사의 역사를 이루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순종의 자세를 가지고 계십니까? 얕은 순종은 자신의 생각대로 자기의 경험대로 하는 순종입니다. 형식적이고 흉내만 내며 언제든지 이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순종이에요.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따라가기는 하지만 나의 생각을 굽힐 마음도 없어요. 양보하고 싶지도 않아요. 포기하지도 않아요. 그저 눈치 보며 체면 때문에 따라가는 순종은 얕은 순종입니다. 그러나 깊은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순종입니다. 처음에는 서투르고 어설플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는 순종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순종입니다. 깊은 순종은 변하지 않습니다. 항상 감사만 있을 뿐이고 내가 더 충성하고 더 헌신해야 되는데 나의 상황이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하여 눈물 흘리는 순종이 바로 깊은 순종입니다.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님께서는 이러한 깊은 순종으로 날마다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는 처음 만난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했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깊은 곳으로 가 그물을 내렸을 때 그의 믿음, 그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인생은 바뀌었고 물고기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고, 먼 훗날 초대교회에 그리고 그 헌신과 순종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처럼 교회를 세우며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음 주일에는 권사 임직식이 있지요. 새로운 권사의 직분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미 다 그런 임직의 자리와 순서를 거쳐서 장로님이 되셨고 권사님이 되시고 또 직분을 받은 겁니다. 그때 임직할 때 우리가 다짐했던 그 순종의 마음 잊지 아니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보다 지금 더 크고 깊은 순종의 마음으로 변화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베드로가 경험했던 그 깊은 순종으로 깊은 감사를 경험하며 또 새로운 직분자에게는 축하를, 또 이미 받은 직분자들은 새로운 다짐의 시간으로 이 사순의 계절을 보내시고 더 내가 깊은 순종 그리고 거기에 맞는 놀라운 감사의 축복을 누리고자 다짐하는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